취업을 뽀개, 뽀개, 뽀개서 큐레이션 해주는 취뽀코디 여의도 TMI 권혁중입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삼양식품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프레젠테이션 보면은 무슨 색이죠? 아, 오렌지색 보이시나요? 그렇죠. 삼양식품은 Delicious Orange라는 어떤 칼라 포인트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저도 이렇게 오렌지색으로 같이 준비해봤습니다. 자, 삼양식품은 어떤 기업이고, 그다음에 우리가 면접 기출은 어떤 게 나왔고, 또한 우리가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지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쭉 가볼까요? 자, 기업 분석 먼저 가야 되겠죠. 자, 설립일은 1960년 3월 28일에 설립이 됐고요. 굉장히 오래됐죠. 대표는 김정수, 정태훈 대표이사로 되어 있습니다. 인원 현황은 1,580명 정도, 평균 연봉은 한 5천만 원 미만 정도가 돼 있는데, 사실 뭐 인원수도 많고요. 그래서 좀 더 디테일하게 볼까요? 보면은 뭐 인원수 1,580명 정도 기간제 근로자까지 포함해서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평균 근속 연수는 한 8년 정도, 한 9년, 8년 정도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에 분기 보고서다 보니까 뭐 연봉은 2,800 돼 있는데 한 5천만 원 정도 아마 이제 연간으로 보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삼양식품의 어떤 기본적인 어떤 테두리라 보시면 있겠고, 영업이익 잠깐 볼까요? 영업이익도 꼭 아셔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 어떻게 되죠? 매출액이 한 누적, 3분기 누적 한 3,917억 원 정도가 돼 있는 거 확인하시죠? 그 다음에 영업이익이 한 571억, 그 다음에 분기순이익이 한 461억 원 정도. 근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여러분 그 이제 경제 쪽 아닌 이상, 금융 쪽이 아닌 이상 사실 뭐 재무구조 뭐 디테일하게 볼 필요는 없지만, 항상 여러분 아셔야 될 거는 재무구조를 보시면서 재무제표를 보시면서 지금 보이는 것처럼 볼까요? 3분기 작년, 그러니까 이게 59기가 이제 19년도 3분기고 있고요. 18년도 3분기인데 올랐나요? 안 올랐나요? 올랐죠. 매출도 늘어났죠. 영업이익도 늘어났죠. 분기순이익도 늘어났습니다. 이걸 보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늘어났으면 뭘 어떻게 잘했길래 늘어났나. 이게 기업의 가장 큰 포인트거든요. 그다음에 줄었으면은 어떤 요건이 있어서, 어떤 제약 조건이 있어서, 어떤 장애물이 있어서 이 기업이 줄어들었나. 분명히 왜 그러냐면 면접 질문에 항상 그런 게 녹여져 나옵니다. 왜냐하면 그 기업의 고민이고, 그 다음에 그 어려움을, 문제 해결 능력을 여러분께서 입사하셔서 어떤 포부와 어떤 문제 해결 능력을 보여주실지, 이런 것을 아마 이제 같이 맞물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기승전결이 항상 있죠. 취뽀코디는. 그래서 기승전결대로 우리가 흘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쭉 보고요. 자, 삼양식품 스토리를 준비해봤습니다. 삼양식품 스토리는 뭐냐면, 그거예요. A부터 Z까지, 그러니까 지금 삼양식품이 처음부터 지금까지의 뭐 히스토리라고 해야 될까요? 쭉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이 내용을 좀 이따가 더 디테일하게 또 나눌 건데요. 그러니까 요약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혹시나 여러분 삼양식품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요 삼양식품 스토리만 읽어도 정말로 한눈에 이제 다 보이시게 됩니다. 자, 첫 번째 볼까요? 1961년에 창업한 삼양식품은요, 정직과 신용, 요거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겠죠. 철학입니다. 정직과 신용을 추구하는 기업으로서 59년간 식품산업 외길을 걸었던 기업입니다. 아하, 삼양식품은 식품사업의 외길을 걸었구나. 인간 100세 시대를 열겠다는 창업 정신으로 1960년대 식량난 극복을 위해서 최초로, 우리나라 최초로 라면을 탄생시키죠. 그게 바로 뭐예요? 여러분이 드시고 있는 바로 삼양라면입니다. 그 이유는 뭐다? 창업주가 우리나라에 못 살잖아요. 그때 막 못 먹었잖아요. 식품, 식량 이런 거를 위해서 라면을 처음으로 도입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두 번째 가볼까요? 70년대로 와봅니다. 그렇죠. 경제가 이제 부흥되는 경제 발전을 이제 기획을 하고 계획할 때였습니다. 경제가 급성장하면서 따라서 이제 사람들이 먹는 거를 약간 이게 고급하게 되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대관령 고원 일대에 600만 평의 산지를 초지를 조성해 갖고 삼양 목장을 건립했습니다. 거기서 뭐예요? 양질의 식품의 재료들을 거기서 나오게 되는 것이죠. 삼양 목장 많이 들어보셨죠? 저도 어렸을 때부터 계속 들었던 광고도 많이 나왔었거든요. 삼양 목장. 그렇죠. 그때 이제 70년대 삼양 목장을 만들었다. 우유 및 유제품 등 삼양식품의 주요 원료 공급원으로 활용하고 있고요. 천연 원료 사용하여서 생산하는 제품을 고급화하고 맛과 영양을 높이려고 이런 삼양 목장을 건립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삼양식품 스토리 세 번째, 식품류의 KS 규격 제도 도입 이후에 몇 년에 걸쳐서 안정성과 우수성을 인정받았습니다. 삼양 양조간장, 삼양 된장, 삼양 요거트, 뭐 삼양 요구르트 등이 KS 마크를 획득을 했고요. 특히 여기서 중요한 거, HACCP과 ISO 인증과 그다음에 할랄식품 인증, 이런 어떤 인증 체계를 거쳤기 때문에 누구나 믿고 소비할 수 있는 식품들을 만들어냈다는 것, 이것도 삼양 스토리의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69년 최초로 베트남에 라면을 수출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라면의 최초 이런 거를 사실 타이틀은요, 다 삼양식품이 가지고 있죠. 대한민국 최초로 라면을 만든 회사는 삼양식품이고요. 그다음에 또 대한민국 최초로 라면을 베트남에 수출한 회사도 바로 삼양식품이다.
특히 1988년도에 서울올림픽을 통해서 전 세계인들에게 우리나라의 라면을 알리게 되는 1등 공신이 됐다. 현재는 삼양식품은요, 미국, 러시아, 유럽 등 이런 나라를 비롯해서 중국, 동남아, 중동, 중남미 등 세계 각지의 삼양라면, 그다음에 가장 큰 꼭 아셔야 되는 식품 있죠? 불닭볶음면, 이런 다양한 제품들을 수출하고 있다. 우리가 이렇게 좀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기업 분석 계속 들어갈게요. 회사의 법적, 상업적 명칭 꼭 아셔야 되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자, 퀴즈 나오잖아요. 저것 때문에 그렇죠. 자, 명칭은요, 삼양식품 주식회사, 약식으로는 삼양식품 주죠. 근데 제가 여러분께 퀴즈 하나 드리겠습니다. 워낙 제가 질문을 워낙 많이 받아서 같이 제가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삼양그룹이 있죠, 여러분. 여러분 지원하시는 회사 중에서도 삼양그룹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그러면 삼양그룹과 삼양식품과 무슨 관계일까요? 정답은 아무 관계 없습니다, 여러분. 전혀 다른 회사예요. 그 많은 분들이 이거를 너무 많이 헷갈려 하셔갖고 좀 답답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취뽀코드에서 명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삼양식품은 삼양식품이고요. 삼양그룹, 한마디로 삼양홀딩스는 전혀 다릅니다. 참 좀 더 알아볼게요. 삼양그룹의 삼양사, 뭐 전혀 다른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삼양식품과 삼양사는요, 완전 달라요. 삼양그룹은요, 삼양홀딩스죠. 여기에 뭐가 있군요. 어떤 브랜드냐면 Q1이에요. Q1. 여러분 Q1 슈퍼 아니면은 마트 가보시면 많이 있죠. 밀가루, 뭐 설탕, 거의 뭐 Q1이라고 있잖아요. 삼양그룹에도 식품사업부가 있습니다. 식품사업부가 있는데 Q1이라는 브랜드로 나오죠. 어떤 거냐면 Q1은요, 이런 거예요. 설탕, 밀가루, 프리믹스, 유지 등 기초 소재, 식품의 기초 소재를 만드는 어떤 회사가 바로 Q1, 삼양그룹, 삼양홀딩스고요. 삼양그룹은 라면, 스낵류 이런 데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별개입니다. 완전 다른 회사입니다. 절대로 헷갈리시면 안 돼요. 뭐 면접 들어가갖고 갑자기 설탕 얘기하거나 <laughs> 갑자기 밀가루 얘기하면 안 되신다는 거예요. 왜 그러면 이거를 헷갈리신 분들이 의외로 있다니까 이게. 그래서 저도 깜짝깜짝 놀랍니다. 자, 절대 별도 회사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러면 삼양식품은 어떤 회사인가? 아까 말씀드렸죠. 자, 삼양식품 있고요. 목장 있고요. 뭐 로지스틱스도 있고요. 쭉쭉 제주우유도 있죠. 제주우유 제일 중요하죠. 제주우유도 가지고 있는 회사다. 자, 그러면 삼양식품은 어떤 회사인가 보면은 아우, 제가 또 금방 말씀드린 게 또 나오네요. 면, 스낵, 유제품, 기타 이런 겁니다. 그죠? 근데 보세요. 여기 볼게요. 89% 뭐가? 면이. 삼양그룹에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면 종류입니다. 라면이죠. 라면. 그래서 순매출액을 전체적으로 봤을 때 거의 90% 육박하는 게 바로 면에서 매출이 나온다는 것. 그 면에서도 좀 이따가 말씀드릴 겁니다. 어디서 많이 나오는지. 그래서 면이 가장 큰 핵심이다. 그 다음에 스낵이겠고요. 한 4.7%가 스낵에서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포트폴리오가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게 바로 삼양식품이다. 우리가 금방 알아보고 있는 거죠.
자, 한번 볼까요? 자, 면사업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90%의 매출을 부분들을 차지하고 있다고 했잖아요. 그럼 너무 중요하죠. 우리가 삼양 식품에 대해서 할 때는 이렇게 면사업을 보셔야 되는데, 라면, 어떤 라면이 있죠? 그렇죠. 삼양라면이 있고요. 그다음에 불닭볶음면. 이거는 제가 좀 이따 더 강조해 드릴 겁니다. 큰 컵 삼양라면, 큰 컵 불닭볶음면, 이런 것들이 실제적으로 이제는 삼양식품에서 주요하게 나오는 제품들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질문 나가죠. 이거 실제적으로 많이 이제 기출문제를 많이, 많이 나왔었죠. 면접에. 자사 상품에 대해서 이제 말해보라라고 했을 때 여러분 어떻게 대답하시겠어요? 가장 빼놓을 수가 없는 게 바로 불닭볶음면입니다. 효자 상품이죠. 지금 삼양식품을 이끌고 있는 식품, 바로 라면이 불닭볶음면이에요. 자, 불닭볶음면은요, 국내보다 해외에서 인기가 더 높고요. 해외 매출 중 80% 이상이 불닭볶음면 시리즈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상황이요. 2020년 현재도 마찬가지입니다. 삼양식품은요, 17년부터 매년 2천억 원 넘는 수출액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도 받았어요. 국가에서 무역 수출탑 이런 어떤 상도 굉장히 많이 받았죠. 자, 비하인드 스토리 볼까요? 그럼 불닭볶음면을 우리가 항상 그 면접 갔을 때 한번 거론을 해주셔야 되겠는데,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습니다. 이런 거 말해주면 굉장히 좋아하죠. 자, 삼양식품의 부활을 이끈 거는요, 현재 대표이사죠. 김정수 사장의 작품입니다. 뭐냐면 2011년도 초에 김정수 사장이, 김 대표가 서울 명동의 불닭 음식점 앞을 지나가다가요, 줄이 이렇게 서져 있는 거예요. 저게 뭐지? 그랬더니 불닭을 팔고 있는 거죠. 그래서 거기에서 아이디어를 착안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불닭볶음면 아이디어를 거기서 얻었다. 그래서 강렬한 매운맛 이런 것을 한번 만들어 보자. 그래서 김 사장은요, 매운맛, 볶음면, 닭을 이런 어떤 세 개의 키워드를 가지고 마케팅 부서와 또 연구소 직원들과 같이 유명한 불닭집, 불곱창집, 닭발집을 찾아다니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나온 게 불닭볶음면이고요. 그래서 매운맛을 내기 위해서 청양고추, 뭐 하바네로 고추, 베트남 고추 막 섞으면서 개발에 몰두했다고 해요. 그러다가 12년 4월에 드디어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그 다음에 해외에서도 인기가 너무나 많은 불닭볶음면이 출시가 된 거죠. 그 전까지요, 연구 개발하면서 2톤에 다, 양념이 2톤이고요. 닭이 1,200마리가 투입됐다고 합니다. 개발하기 위해서. 그래서 야, 어마어마한 정말로 양이 투입되면서 여러분이 즐겨 드시는, 또한 삼양식품의 대표 상품이죠. 불닭볶음면이 그래서 탄생이 됐습니다. 불닭볶음면 꼭 아셔야 돼요. 그러면 불닭볶음면의 성공 마케팅 포인트는 뭐냐? 특히 영업 직군이신 분들 아니면은 기획이라든지 마케팅 직군이신 분들 꼭 알아야 되겠죠.
불닭볶음면의 성공 마케팅 포인트가 뭐가 있을까요? 비슷한 질문이 나온다면 첫 번째로 SNS를 활용했다는 거 꼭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실제로 SNS 활용 잘했었죠? 불닭볶음면은요, SNS를 통해서 빠르게 인기를 얻었어요. 여러분 뭐 다 느끼시죠? 유튜브 스타가요, 그걸 낳고 나서 뭐 이렇게 불닭볶음을 먹는 도전 영상 같은 거 이런 거면서 막 퍼졌고요. 해외에서는 그걸 가지고 서로 이제 도전하는 영상. 그래서 출시 1년 만에 월 30억 원을 넘어섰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포인트는 뭐냐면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시리즈를 냈죠. 예, 굉장히 전략이 좋았던 것 같아요. 후속 제품으로 계속 이어나가다 보니까 이런 어떤 SNS상에서 계속 새로운 도전, 미션이 주어지는 거죠. 치즈 불닭볶음면, 뭐 불닭볶음탕면, 뭐 커리 불닭볶음면, 핵 불닭볶음면, 까르보 불닭볶음면, 참 종류도 많은 것 같아요. 이런 제품들이 나오면서 이제는 SNS상에서 화제가 됐던 거죠. 나 이거 해봤어, 이런 도전 영상 하면서 더더욱 세계적인 어떤 글로벌 아이템으로 확립이 됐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끊임없이 소비자의 호기심을 자극했다는 거. 자, 두 번째는 뭐가 있을까요? 마케팅 포인트의 두 번째, 현지화 전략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삼양식품은요, 불닭볶음면 수출 초기부터 할랄 인증을 받았습니다. 이게 포인트죠. 세계 무슬림의 60% 이상 되는 동남아 국가 타겟 삼아서 할랄 인증을 받았고요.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이런 데서 정말로 크나큰 인기를 지금도 얻고 있거든요. 현지 소비자의 입맛을 사로잡았다는 부분. 그래서 꼭 요거 짚어주셔야 됩니다. SNS 정말로 탁월했죠. 그 다음에 현지화했다는 부분. 마지막 세 번째는 뭐가 있을까요? 마케팅 포인트로는요. 그렇죠. 중국에 수출했다는 부분이죠. 자, 삼양식품은요, 중국 수출액이 16년도 450억 원에서요, 이듬해 1,000억 돌파했습니다. 지난해 19년도에는요, 1,200억 원에 이를 것으로 보고 있어요. 아직은 이제는 19년도 사업보고서 안 나왔기 때문에 곧 나오겠죠? 나오게 되면 아마 나올 겁니다. 19년도 국내 뭐 중국 내 총판업체 닝싱 뭐 유베이 국제무역 유한회사 손을 잡고서 유통망을 좀 확장했던 게 큰 도움이 됐다고 합니다. 이런 포인트도 꼭 알고 계셔야 되겠죠. 그래서 마케팅 포인트 세 번째, 세 가지 본다면은 SNS를 활용했다든지 아니면 현지화 전략을 썼고, 그다음에 특히 중국 시장에 이 불닭볶음면을 출시했다는 부분, 유통망을 확립했다는 부분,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겠다. 면접 들어가셔서 특히 영업직군이신 분들 뭐 이렇게 비슷한 질문이 나온다면 여러분 자신 있게 대답을 해줄 줄 알아야 되겠습니다. 자, 라면 사업의 특징 좀 볼게요. 라면 사업의 특징. 요거는요, 지금부터 이제 거시적인 환경 분석 갈 겁니다. 이제는 삼양식품에 대해서 알려면 면사업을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그 면사업에 대해서 특히 이렇게 면접 들어가서 얘기할 거리들을 제가 만들어 드리잖아요. 그래서 면사업이 어떤 사업군인지 보면은요, 면류 사업은요, 생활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 주요 산업이죠. 그래서 필수 소비재 산업입니다. 요거까지는 그냥 이해가 되겠죠. 창업자 전중윤 명예회장은요, 어떻게 삼양식품이 나왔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어요. 우리나라가 헐벗었을 때, 음식이 없었을 때에 60년대에 남대문 시장을 지나가다가 꿀꿀이죽을 먹고 있는 사람들을 보면서 야, 식량 문제를 해결해야 되겠다. 그래서 세운 회사가 삼양식품이다. 굉장히 철학적으로도 굉장히 좋죠. 63년도 국내 최초 삼양라면 출시했다는 부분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라면이다 보니까 원료 대부분을 수입에 의존하고 있고요. 수입에 의존하다 보니까 뭐가 걸리죠? 환율이 항상 걸리고요. 원자재 가격에 굉장히 좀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죠. 이게 바로 면사업의 특징이고, 또한 네 가지로 본다면은 식품의 안정성, 기능성을 기본으로 하고 있다. 맨 끝에 가서 제가 그 삼양식품에 여러 번 태어나기도 전에 한 가지 큰 이슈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 이슈 소개할 텐데 그만큼 식품은 안정성, 기능성을 기본으로 하고 있다. 요즘에는 소비자의 입맛이 다양해지고 있죠. 이런 욕구를 충족시키고자 기술 개발을 하고 있다. 국내 업체와의 제휴, 그다음에 식품 생산과 유통에 대한 관리가 더더욱 중요해지고 있다. 이런 포인트 꼭 짚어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또 이런 거죠. 라면 사업 시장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니? 면 사업 어떻게 될 것 같니? 꼭 여러분 삼양식품만 여러분 준비한 게 아니라 면 사업의 대표 주자가 있죠. 농심, 오뚜기 이런 회사들 여러분 같이 면접 준비하실 것 같은데요. 같이 보시면 굉장히 도움되는 자료겠죠. 라면 사업 어떻게 될 것 같나? 첫 번째로 실제적으로 면류 사업은요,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많이 들어오고 있고요. 또한 군소업체들, 중소업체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여기 있죠. 실제적으로는 소수의 업체들이 독보적인 시장 점유를 하고 있다. 그 소수의 업체가 어디죠? 금방 제가 말씀드렸죠. 농심, 오뚜기, 삼양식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주요 대기업들이 라면 사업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산업이 라면 사업은 성숙기에 접어듦에 따라 갖고요. 시장 점유율을 확보하기 위해서 굉장히 골머리를 앓고 있죠. 그래서 가격, 서비스 경쟁이 매우 치열하고요. 무엇보다 요즘에는 PB 제품 확대가 많이 되고 있대더라. 이런 포인트도 여러분 꼭 짚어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대형 할인점 증가에 따른 유통 변화의 구조로 유통 구조의 변화로 구매자의 교섭력이 더 강화된 시장이 바로 라면 사업이다. 다시 한번 이 포인트 굉장히 중요하죠. 구매자의 교섭력이 더욱더 강화됐다. 무엇 때문에? 유통시장의 다변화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뭐 다양한 형태의 식품이 등장하고요. 그렇죠? 라면을 대체할 수 있는 다양한 식품이 나왔죠. 건강지향적인 소비문화 확대로 인해서 동종업계뿐 아니라 타 업체까지 경쟁이 확대됐다. 이 포인트는요, 사실 굉장히 좀 중요한 포인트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굉장히 좀 디테일하게 들어간다면 결국에는 뭐예요? 뭐를 설명하고 있죠? 경쟁성은 뭐예요? 마이클 포터의 파이브 포스 경쟁성 모형을 얘기하고 있죠. 구매자의 교섭력, 구매자의 교섭력. 아까 얘기했던 또한 대체품, 라면을 대체할 수 있는 상품들, 그게 뭐가 있을까요? 간편 조리식 식품이라든지, 그렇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런 식품들이죠. 그래서 우리가 구매자의 교섭력이 높아지는 시장, 그렇죠. 라면 사업입니다. 유통이 다변화됨에 따라서 이제 사람들이 어떻게 요것 저곳에서 라면을 이제 손쉽게 선택할 수 있잖아요. 구매자의 교섭력이 강화됐다. 또한 대체품, 아까 말씀드렸던 라면을 대체해서 할 수 있는 식품들, 예를 들어서 간편조리식 제품들, 건강식 제품들 이런 거겠죠. 라면을 대체할 수 있는 이런 어떤 다섯 가지의 세력 모형 중에서 뭐 구매자의 교섭력과 대체품이 굉장히 화두가 되고 있는 게 바로 라면 시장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 혹시나 여러분 면접 들어가서나 아니면 조금 이렇게 유식한 척을 하시려면은 이렇게 마이클 포터의 5 Force 경쟁 세력 모형 요거를 이제 얘기해 주시면 굉장히 좋겠죠. 하지만 항상 뭐가 돼야 된다? 쓸데없이 이런 거 안다고 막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문맥상 맞다면, 질문에 맞다면 이런 답변도 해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자, 라면 사업의 성장성에 대해서 설명해봐라 나온다면 첫 번째, 안정적 수요는 가고 있죠. 먹는 거다 보니까. 하지만 뭐예요? 침체된 소비, 그다음에 소비 심리 위축, 대형 마트 주말 휴점, 그다음에 HMR, 뭐 간편조리식 수요 증가, 이런 어떤 다변화된 사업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제가 아까 얘기했던 거 뭐 성장성, 그다음에 라면 사업을 어떻게 생각하느냐 잘 보신다면 뭐가 나오죠? 그렇죠. SWOT 분석을 여러분 여기서 할 수 있습니다. 지금의 대외적인 환경 분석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강점과 약점, 기회와 위험 요인을 찾아서 우리가 여러분 라면 사업에 대한 SWOT 분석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요거 잘 읽어보시면 여러분 충분히 가능하겠죠. 자, 두 번째 볼까요? 프리미엄 라면 개발에 힘쓰고 있습니다. 지금. 그다음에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짐에 따라 건면 시장이 조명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죠. 건면 시장, 요 키워드 잘 기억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성장성에 대해서 얘기해봐라. 산업 성장 주기상 성숙기에 접어들었습니다. 라면 사업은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어떤 타겟책을 내기 위해서 뭐 라면 트렌드를 이끌어가고 있죠. 어떤 거요? 삼양식품이 대박을 쳤던 거 불닭볶음면. 그렇죠. SNS상에서 젊은이들 사이에서 밀레니얼 세대 가운데서 불닭볶음면 먹기 동영상, 이런 어떤 새로운 라면의 트렌드를 이끌어가고 있다. 문화를 이끌어가고 있다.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고, 그것을 성공시킨 게 바로 뭐다? 그렇죠. 삼양식품이다. 자, 새로운 성장 원동력 확보를 위해 노력하고 있다. 그래서 자소서 쓸 때나 아니면 여러분 면접 준비하실 때 제가 말씀해드린 거 잘 숙지하고 있다가 녹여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라면 사업의 새로운 성장 원동력을 뽑아라. 그러면요. 자, 답을 드릴게요. 브랜드 관리. 그렇죠. 라면은 굉장히 브랜드가 중요합니다. 생산 효율성 극대화, 해외 시장 개척, 설비 투자. 요 네 가지를 얘기해 주시면 괜찮습니다. 그래서 브랜드 관리, 생산 효율성 극대화, 해외 시장, 그다음에 설비 투자 이런 거에 맞물려야 된다. 새로운 성장 원동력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삼양식품의 경쟁력 굉장히 중요하죠. 그렇다면 라면 산업이 그렇다면 그러면 삼양식품의 강점은 뭐라고 생각해? 그럼 삼양식품이 앞으로 나아갈 길은 뭐라고 생각해? 라고 한다면 첫 번째, 정직과 신용의 철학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창업주의 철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업 이념을 바탕으로 해서 소비자로 하여금 신용 있는 기업의 이미지를 제고할 수 있는 부분을 만들어가야 되겠습니다. 장수 브랜드죠. 삼양라면 정말 장수 브랜드. 최고 오래됐잖아요, 사실. 국내 최초 원조 라면으로서 이런 어떤 브랜드가 있고요. 불닭볶음면, 화끈한 매운맛, 이런 경쟁 우위를 계속적으로 유지해야 된다. 브랜드 관리겠죠. 아까 얘기했던. 또한 마라당면, 마라볶음면, 불타는 고추짜장 이런 참신함과 개성을 갖춘 트렌디한 식품, 라면을 계속적으로 만들어가는 어떤 설비도 투자하고 시설 투자도 하게 되는 이런 어떤 전략들이 굉장히 삼양식품의 강점이다. 실제 이런 게 됐기 때문에 지금의 삼양식품이 있는 거거든요. 경쟁력, 정직과 신용 여기 나오죠. 요거 제가 이제 말씀드리려고 했던 겁니다. 삼양식품은요, 1989년도에 소고기 우지파동을 겪었습니다. 89년이면은 아마 이 방송을 주요하게 보시는 분들은 한 92년생, 93년생 이렇게 될 것 같아요. 나이가 이제는 한 20대 후반 요 정도 될 것 같은데 여러분 태어나기도 전 이 사건이 있었습니다. 뭐냐면 삼양식품이 소고기 우지파동이 있었어요. 뭐냐면 라면을 만드는 과정에서 이제 튀기지 않습니까, 기름에. 근데 이게 식용이 아니라 공업용 소기름을 사용했다는 언론 보도로 인해서 막 한때 정말 라면 판매가 막 중지됐기도 했었거든요. 저는 기억나요. 사실 이 사건 아직도 기억나거든요. 저는 이제는 라면을 즐겨 먹었을 때 사건이었거든요. 그랬는데 결국에는 뭐냐면 요 포인트겠죠. 우지파동이 일어난 지 8년 뒤 1997년도에 법정에서 뭘 받았다? 무죄 판결을 받았다는 거. 여러분 삼양식품에 지금 취업 준비하시는 거잖아요. 뭐예요? 과거에 이런 일이 있었어요. 근데 그건 뭐다? 무죄 판결을 받았다. 그래서 정직과 신용, 이 철학은 지금도 유지되고 있다. 소비자를 속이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잘못된 언론 보도였다. 이렇게 해서 무죄 판결을 받았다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해 주시면서 삼양식품에 대해서 같이 이렇게 준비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아마 이 이슈는요, 면접에는 나오진 않아요. 이게 하도 오래된 이슈다 보니까 그래서 물어보진 않겠지만 기본적으로 여러분 삼양의 히스토리, 삼양식품의 히스토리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같이 알아봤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스낵 사업도 빠질 수 없죠. 스낵 사업도 뭐 퍼센테이지는 크진 않지만 그래도 한 4%의 어떤 매출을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볼까요? 스낵 사업은요, 전형적인 소비재 산업이죠. 그렇죠. 라면과 비슷합니다. 경기 변동에 영향이 적은 편이고요. 기호식품의 다양화, 또 인구 증가세 감소, 왜 애들이 먹으니까 산업의 성장이 좀 둔화되고 있는 산업군이 바로 스낵 산업입니다. 또한 해외 제과, 해외 브랜드와의 어떤 경쟁도 붙었죠. 그래서 이런 어떤 심화도 있고 원자재 가격 불안도 있고 이런 어떤 대외적인 어떤 환경들이 있고요. 이러한 상황을 극복하고자 이게 가장 중요한 거죠. 문제 해결 능력. 삼양식품은 이러한 대외적인 상황 가운데서 환경산업 가운데서 이런 상황을 극복하고자 제품의 고급화, 광고 홍보, 활동 강화, 그다음에 거기에는 뭐 했어요? SNS, 홈쇼핑을 통한 유통 채널의 다변화, 이런 어떤 다양화를 통해서 투자 확대 및 매출 증대를 도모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요 포인트가 가장 중요하죠. 자, 스낵 산업 현재 시장 여건 보면은요, 국내 시장에서는 국내 제과뿐만 아니라 글로벌 기업, 뭐 중소 수입 유통회사들도 있잖아요. 그런 데랑 경쟁이 치열하다라고 볼 수 있겠고, 중요한 거 고용량, 저열량, 안정성 등을 강조하는 제품들을 선보이거나 생산 라인의 HACCP 인증 등을 통해 품질 강화에 힘쓰고 있다. 요게 이제 포인트겠죠. 그래서 혹시나 여러분 면접 들어가셔서 라면이 주요 산업이지만 그래도 스낵 사업, 스낵도 매출 한 4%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스낵 사업에서 이슈가 나오거나 아니면은 여러분께서 오히려 역제안할 수 있겠죠. 스낵 사업에서 얘기한다면 이렇게 생산 라인의 HACCP 인증, 그다음에 뭐 안정성, 저열량, 고용량 산업으로 앞으로 트렌드가 바뀌어질 것 같습니다 라고 의견 제시를 해주면 되겠죠. 맛과 소포장, 대용량 등 포장 형태의 다양화로 차별화를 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성장성 어떻게 될까요? 안정적 수요죠. 스낵은 안정적 수요가 있습니다. 하지만은 이제는 주요 고객층이 이제는 아이들, 그렇죠? 어린 세대들, 뭐 지금의 Z세대라고 얘기하는 정말로 그 앞으로 더 어린 세대들 인구 감소가 되고 있기 때문에 산업의 성장률이 좀 감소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은 우리나라의 스낵류는 뭐가 있다? 한류의 영향으로 수요가 늘어나 해외 시장 활성화, 이런 어떤 전략적 포인트도 가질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또한 경쟁 우위, 삼양식품에서 스낵에서 가지는 경쟁 우위 뭐가 있죠? 다양한 제품의 개발, 생산, 판매의 노하우를 가지고 있다. 이게 포인트죠. 사실 이거 얘기하려고 스낵 얘기한 거죠. 스낵 산업에서 가지는 삼양식품만의 이제는 경쟁 우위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보다 면류, 스낵류, 유가공, 장류 다 하잖아요. 삼양식품은. 여기서 나오는 다양한 제품의 개발, 생산, 판매 노하우를 가지고 있다는 거. 이게 정말로 장점이죠. 두 번째, 장수 제품을 가지고 있죠. 여러분도 즐겨 드시죠. 저도 즐겨 먹습니다. 짱구. 아, 짱구가 삼양식품이야? 이러신 분도 있을 것 같아요. 사또밥. 아, 사또밥이었어? 이러신 분도 있을 것 같아요. 별 뽀빠이, 이런 장수 제품을 가지고 있거든요. 삼양식품의 강점이죠. 마라떡볶이, 불닭 후랭크, 악어밥 이런 트렌드를 이끄는 제품을 끊임없이 창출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회사가 바로 삼양식품이다. 시장 경쟁력을 가지고 있다. 이 중요한 세 가지 포인트 꼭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삼양식품에서 알아봤는데요. 삼양식품은 역시나 면이다, 라면이다. 라면에 대해서 알아봤지만 또 한 가지 뭐다? 스낵도 무시 못할 4%의 매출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이 취뽀 코드를 보면서요, 여러분의 면접, 그다음에 자소서 쓸 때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삼양식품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지금까지 취뽀코디 여의도 TMI 권혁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